인생 전 과정에서 이 주거, 집 문제는 가장 기본이자 절박한 문제입니다. 이에 청년 부동산 문제를 책임지는 3대 공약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가 대학가 반값 월세존 지정입니다. 이 대학가 주변에 원룸촌이 많이 있는데 대학가 기숙사 수용률은 18%고 이 원룸촌을 반값 월세존으로 지정, 그 구역으로 지정을 해서 용적률과 건폐율을 완화해 가지고 용적률, 건폐율을 완화를 해서 민간 원룸 주택이 반값에 아주 용적률과 건폐율을 높여가지고 반값으로 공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자율성도 살리고 또 대학생 부담을 줄이고 임대인은, 집주인은 이 임대를 하는 집주인들은 용적률, 건폐율을 높이면 집값이, 땅값이 자산 가치가 확 올라가겠죠. 그래서 모두 다 이익이 되는 이런 방법을 하는데 돈을 안 들이면서도 이 집주인들도 좋고 또 학생들은 반값에 들어가고 모든 면에서 좋은 정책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1인용 아파트 및 오피스텔 공급 확대입니다. 공공주택의 10%를 1인 가구 맞춤형으로 특별 공급하고 청년들이 선호하지만 공급이 급감하고 있는 오피스텔은 세제상 중과 대상 주택수에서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피스텔 1인 아파트 이런 부분들은 중과 대상에서 제외하도록 한다는 것이고, 세 번째는 출산한 부부와 부모 세대가 독립된 생활 공간을 유지하면서 함께 사는 세대 공존형 아파트를 공급하겠습니다. 저출산 고령화 시대를 맞아 공공택지의 25%를 돌봄 시설이 갖춰진 공존형 아파트로 조성해서 출산한 부부와 부모 세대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주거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저 김문수는 신규 부동산 공급의 필수 수요자인 청년들이 쾌적하고 저렴한 주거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질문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은 우리 박수영 의원님께서 또 답변을 해주시겠습니다.
예, 백글은 제가 조금 이따 받고 오늘 지사님 지지 선언하러 온 분들에 대해서 우리 예.
오셨습니까? 오셨습니까?
네, 뒤에 있습니다.
이리 오시죠. 앞으로 오시죠.
나오시죠.
지지선언 하시는 분들.
우리 전지영 우리 전지영 씨가 지사님 옆에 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전지영 씨가 지사님 옆에 서십시오. 제가 잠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우리 저 지사님 옆에 계신 전지영 씨가 아시다시피 28일간 단식을 하신 분입니다. 헌법재판소 바로 정문 옆에서 저도 마침 옆에서 한 23일 정도 노숙에 참여하면서 저분들의 진심을 알게 되었는데, 오늘 뭐 정창옥 단장님, 신발 열사님도 같이 오시게 됐는데 안 왔습니다만은 오늘 우리 김문수 후보 지지하시는 데 대해서 깊이 감사를 드리고, 제가 짧게 한 말씀만 드리면은 아마 작은 차이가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지켜야 한다는 그 마음만은 우리 김문수 후보와 똑같다. 그리고 그 지켜내는 정창옥 단장님 이리 오십시오, 빨리. 그 지킬 수 있는 그 역할은 김문수 후보만이 해낼 수 있다. 이런 생각에서 우리 전지영 열사님 또 정창옥 단장님을 비롯한 많은 분들이 오늘 김문수 후보 지지 선언을 해주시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21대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 김문수 지지선언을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두 달 전 헌법재판소 앞에서 28일 동안 단식을 하고 13일 동안 철야 노숙투쟁을 이어가며 총 41일 동안 헌법재판소 앞을 지켰던 전지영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단식투쟁을 한 것은 반국가 세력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불도 없이 세찬 바람을 맞으며 영하 10도, 체감온도 영하 18도 엄동설한에 돗자리 한 장 깔고 시작한 아무런 대책도 없이 그냥 죽으면 죽으리라는 각오로 시작한 단식투쟁은 반국가 세력의 무자비한 권력에 항거하는 무저항 비폭력이었습니다. 그리고 매일같이 저의 건강을 체크해 주시고 필요한 의약품과 응급처치를 통해 제가 건강한 몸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여의도 치과 김진태 원장님과 김일옥 간호교수님과 맹진재 선생님이 있었습니다. 특히 20일 이상을 함께 밤을 지새워주신 박민식 전 보훈부 장관님의 동행은 너무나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루도 빠짐없이 41일 동안 제 손발이 돼주신 권준식 봉사장님과 유재명 청년 유튜버는 제 분신과 같았습니다. 그리고 눈을 맞으며 밤을 함께 새워주신 김재희 여사님과 반국가 세력 척결을 목청껏 외친 그레이스장님도 있었으며 수많은 청년들과 애국시민들이 함께 외쳤던 거대한 하모니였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 김행전 양성평등위원장님의 손길은 2025년 가장 혹독했던 41일간의 노숙투쟁 현장을 사랑이 꽃피는 현장으로 바꿔놓았습니다. 저희는 41일 동안 헌법재판소 앞을 지키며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이 얼마나 종북 좌파 세력에게 장악당했는지를, 특히 사법부까지 장악당한 채 가장 존경받아야 할 헌법재판관조차도 법과 원칙을 저버리고 반국가 세력의 손아귀에서 자유대한민국의 가치를 훼손하고 말았습니다. 반국가 세력의 최종 종착지는 이재명이 분명합니다. 4개의 범죄 사건에 12개 이상의 범죄 혐의를 받고 재판을 받는 이재명을 차기 대통령에 앉히려는 더불어민주당의 폐악질은 조폭과도 같습니다. 우리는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이 펼쳐지는 자유 대한민국을 물려줘야 합니다. 형수에게 입에 담지도 못할 쌍욕을 하는 사람이 되라고 가르칠 순 없습니다. 검사를 사칭하고 대국민 사기를 쳐도 된다고 가르칠 순 없습니다. 국민 세금 법카로 개인 가족 소고기와 초밥을 사먹고 일제 샴푸를 써도 된다고 가르칠 순 없습니다. 여배우와 불륜을 저지르고 공짜 연애를 저질러도 된다고 가르칠 순 없습니다.
전과 사범이 대통령 꿈을 꾸는 나라가 대한민국이라고 가르칠 순 없으니 대통령이 된단 말입니까? 저희는 비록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에 불과하지만 자유 대한민국의 소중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에 이름 모를 선구자들이 피로써 지킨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전과 사범 이재명을 이길 수 있는 사람은 국민의힘 김문수가 유일합니다. 한국 정치사의 좌우를 넘나들고 다양한 역할을 경험하고 특히 청렴 결백한 김문수 후보야말로 전과자 이재명을 이길 수 있기에 우리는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를 지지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4월 22일 국가정의실천연합 헌법재판소 앞 28일 단식투쟁가 전지현과 애국시민 일동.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오랫동안 가정에서 버림받고 사회에서 외면당한 채 가정폭력, 학교폭력에 희생되어 길거리를 방황하는 위기 청소년들을 돌보고 키우는 길의 학교 정창옥 단장입니다. 저는 5년 전인 2020년에 대통령 문재인에게 구두를 던져 약 9개월 동안 감옥에서 살았습니다. 제가 문재인 대통령에게 신발을 던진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는 33년 동안 인권 활동을 하면서 누구보다 청소년 청년들의 인권 보호에 앞장서 왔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북한 김정은과의 남북 정상회담을 하면서 정작 인권 유린을 당하는 탈북 동포들을 사지로 몰아넣고 말았습니다. 김정은과의 정상회담을 위해 김정은이 가장 싫어하는 탈북자 정책을 축소해버리고 예산은 대폭 삭감했습니다. 그로 인해 탈북모자 한성옥, 이동진 엄마와 아들이 굶어 죽었고 탈북 청년 2명을 안대와 포승줄에 묶어 강제 북송시키고 사형시키고 말았습니다. 그 풍요로운 대한민국 서울에서 탈북모자 엄마와 아들이 인생은 비참했습니다. 스스로 인권 변호사, 인권 대통령이라고 떠들던 문재인은 실제로는 북한 김정은의 인권만 위하는 가짜 인권 호소인이었고 정작 보호받아야 할 탈북 동포들의 인권은 짓밟아버린 위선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문재인 청와대는 탈북 동포들의 인권 유린을 비판하고 세월호를 비판하는 저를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기 위해 제가 경기도 안산에서 운영하던 가출 청소년 쉼터 긍정의 힘을 없애버렸습니다. 바로 저기에 저 옆에 보시면 석장에 아이들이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그 가출 청소년들이 그린 그림입니다.
그로 인해 가정에서 버림받은 가출 청소년들은 또다시 길거리에 버려졌습니다. 가출 청소년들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쪽박을, 아니 살고 있는 집을 없애버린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문재인 정부 청와대 현관에 쓰인 글귀를 기억합니다. 사람이 먼저다. 문재인이 가장 존경한다는 간첩 신영복 교수가 쓴 사람이 먼저다. 한마디로 등 뒤에는 살인마의 서슬퍼런 칼을 숨기고 입으로는 인권을 들먹이는 그 가증스러움. 제가 가짜 평화, 가짜 인권을 들먹이는 가증스러운 위선의 심장을 향해 신발을 던진 이유입니다. 저는 정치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자유대한민국이 어떻게 세워진 나라고 어떻게 지켜졌는지는 압니다. 이름 모를 선구자들의 피와 목숨으로 지킨 자유대한민국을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안타깝게도 2025년 현재 작금의 현실은 자유대한민국 최대 위기입니다. 자유대한민국 체제를 수호하느냐 반국가 세력에게 먹히느냐의 절체절명의 기로에 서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반국가 세력 척결에 앞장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국가 세력 척결의 최적임자로 김문수 후보를 선택했습니다. 경기도지사 8년 동안 평택 삼성 반도체 공장을 유치한 진짜 유능한 일꾼 김문수, 삼선 국회의원이자 두 번의 경기도지사 고용노동부 장관을 역임한 진짜 일꾼 김문수, 고위공직자로 22년을 살아왔음에도 평생을 24평 서민 아파트에 사는 청렴결백한 김문수, 진짜 능력 있고 진짜 서민스러운 김문수는 50년 전 청년 시절에 이미 준비된 대통령이었는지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한번. 예. 자, 그러면 사진.
풍전등화에 있는 대한민국, 김문수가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김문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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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진 잘 찍게 제가 김문수 한번 화이팅 동시에 해주십시오. 김문수 한번 화이팅입니다. 김문수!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후보님.